그 이면을 좀 이렇게 보완하고 체계적으로 뭔가 하는 것들이 사실 행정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사람들이 이제 보여주는 것만 보잖아요. 기후동행 카드가 물론 좋고 의도도 좋고 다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다만 그건 빚을 어떻게 부담시킬 것인가. 고통공사에 지금 다 몰빵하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직원분들이 결국은 또 정리해고되거나 아니면 용역을 싸게 줄 수밖에 없는 뭐 이런 방식의 악순환이 되면 결국은 그게 서비스 품질로 돌아오잖아요.
그쵸. 그쵸. 지금
좀 길게 봐야 될 필요도 있는데 선거가 내년이다 보니까 아마 길게 보기엔 내년 이후에 길게 보시지 않을까요? <laughs>
오세훈 시장이 한 많은 사업들을 제가 지적을 한 적이 있는데 큰 사업들 있잖아요. 서울링이든 한강버스든 심지어 서울항이든. 한강버스랑 서울항은 또 달라요. 서울항에서 여객선을 타고 호남으로 가겠다는 그런 거거든요.
음,
근데 어쨌든 그런 거 이거저거 되게 큰 게 많은데 다 준공이나 착공이나 이런 날짜가 25년, 26년 막 이래요. 이유가 뭐였냐면 오세훈 시장이 대권 갈 때, 대선 출마했을 때, 탄핵 전이니까요. 출마했을 때, 아, 이거 제가 했습니다. 이거 했습니다. 하고 할 행보성, 내가 볼 땐 행보하려고 다 만들었다는 느낌이 있어요.
맞아요. 그렇죠.
모든 사업들이.
네.
시기가 참 공교로워요.
지역도 그렇고 공교롭게 공교롭게.
공교로워요. 정말 공교로워요. 그래서 제가 맨날 이제 심의를 하는데 이것도 26년이에요? 이렇게 물어봐요.
우연히 반복되면 2년이라던데.
<laughs> 아, 그럼요.
<laughs>
그래서 정말 치사하기 그지없다.
공교롭. 빠바밤. 강동구의회 의원 원창희입니다.